빗썸 2대 주주로 올라선 위메이드 그리고 위믹스. 자, 2대 주주 올라선 기사로 오늘 급등을 했다가 또 마이너스, 그리고 그에 대한 위믹스까지. 참, 위메이드, 위믹스 오늘 정말 많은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위메이드 빗썸 최대 주주 비덴트 2대 주주로 올라섰다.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그 복잡한 세법이었던 빗썸 인수의 위메이드가 한 발짝 앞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국내 게임기업 위메이드가 비덴트와 손잡고 가상자산 인프라를 확대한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비덴트는 500억 규모의 무기명식 무보증 비분리형 3호 신주 인수권 무사서 BW를 발행을 했고, 위메이드의 경우 500억의 현금을 출자해 호연 아트펀드 1호 투자조합에 투자를 진행해서 BW를 받겠다. 그래서 이 비덴트가 BW를 발행할 보통주는 619만 2,717주로 위메이드가 권리를 행사하면 13.56%의 지분을 확보하게 된다. 자, 13.56%는 현재 비덴트가 최대 주주가 보유하고 있는 19.39% 다음으로 높은 지분율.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하고 점점점 하다가 결국은 넘기든지 더 발행을 하든지 이렇게 할 건데, 권리 행사 기간이 2024년 6월 16일까지로 설정되어 있다. 2023년까지는 간을 보면서 위메이드, 빗썸 서로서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 지금 협상일이 힘들었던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김정주 회장과 지금 위메이드가 싸우면서 일단 위메이드가 앞섰는데, 왜냐하면 빗썸 실소유주로 알려진 이모 전 빗썸 홀딩스 빗썸코리아 이사회 의장이 불구속 기소가 됐기 때문에 난항이 있었던 거죠. 이 전 회장은 이전에 그 빗썸 인수를 하려던 BK그룹 김모 회장에게 하고와도 이런 이유가 있었고, 또 빗썸 코인 BXA 토큰 발행하겠다 했는데 그 피해 금액이 투자자들이 한 220억 정도. 근데 빗썸은 그냥 국내 주요 거래소 어느 곳에도 이 빗썸 코인은 상장되지 않았죠. 이 부분 때문에 불구속 기소. 어쨌든 지금 그 협상을 해야 될 놈이 들어간 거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협상이 힘들어지지 않고, 또 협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번에 금통법 관련해서 이런 범죄 이런 부분 명확하게 보겠다고 해서 참 쉽지가 않았는데, 그래서 선뜻 선뜻 달려들기 힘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위메이드가 결단을 내린 거죠. 한마디로 빗썸을 인수하겠다는 의지표현을 강하게 한 거죠. 게임사 위메이드가 빗썸을 가상자산 경제 허브로, 그리고 빗썸 홀딩스 최대 주주 비덴트를 제외해서 빗썸계 간접 경영 참여를 하겠다. 자, 거래소가 향후 전개될 메타버스와 가상자산 economic의 허브 역할을 하겠다. 그리고 국내에 머물지 않고 세계적인 거래소로 탈바꿈을 하겠다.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첫 단계로 비덴트 지분 확보하고 다른 이해관계자를 협력하면서 빗썸을 키워가겠다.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위메이드는 중국 지금 미래 전설을 올해나 내년에 중국의 판호에서 중국 진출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 거기에다 올해 지금 사상 최대의 실적, 중국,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소송권, 이 위메이드가 갖고 있는 직접 재산권이 정말 엄청난 가치가, 거기에 이 비덴트 빗썸, 정말 위메이드가 주목해야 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이 빗썸을 인수하면서 오히려 지금 위메이드가 위메이드 트리에서 발행한 위믹스 토큰은 상장 폐지의 리스크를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문제가 생긴 게 바로 빗썸이 상장한 가상자 위믹스인데요. 자, 현재 입법 예고된 특정 금융정보법 시행령에 따라서 거래소와 지분 관계가 있는 가상자산의 상장을 금지한다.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마로라든지 페이코인, 정말 제가 어제 얘기했던 페이코인, 원화마켓은 퇴출, BTC 마켓은 갖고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위메이드 관계자는 아직 신주 인수권을 행사하지 않았으므로 현 시점에서는 거래인과 특수관계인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위믹스 절대 상장 폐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결정은 금감원에서 하는 거죠. 위메이드에서 결정하는 문제가 아닌 거죠. 그런 문제로 봤을 때 익스 입장에서는 정부에서 아니야 너희들 그거야. 그러면 어쨌든 빗썸에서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죠? 뭐 여기서 상장 폐지되면 아마 업비트에서 상장을 시키겠죠. 물론 뭐 그런 부분도 아마 얘기를 좀 나눌 것으로 보이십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좀 잘 생각을 좀 해보시라는 거. 그래서 위메이드에게는 어쨌든 기회인데 위믹스에게는 좀 불확실성이 커졌다. 그런 <laughs> 관점에서 위믹스가 참 지금 메타버스 그다음에 블록체인의 게임들 계속하면서 특히 최근에 엑시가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위믹스가 이제 기대를 좀 하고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될지 과연 금감원에서 어떤 해석을 내릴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차트를 볼 거에서 오늘 이 소식으로 한때 뭐 얼마까지 12%까지 상승을 했다가 내려와 버렸어요. 그죠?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제가 봤을 때는 상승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여러 가지 세법 뭐 이런 것 때문에 오늘 결국은 내려왔습니다. 거래가 좀 실렸던 부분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흐름을 좀 봐야 되지 않겠나 보이고요. 가장 위메이드의 좋은 가격 이 가격인데 이 가격이 쉽지 않아요, 오기가. 그러면 오늘 어쨌든 이 봉이 이렇게 됐다면 56,000에서 65,000원 이 사이 이탈 여부 때 그때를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근데 저는 늘 얘기됩니다. 위메이드가 갖고 있는 이 엄청난 정말 갖고 있는 지적재산권을 비롯해서 기사가 너무 많아요. 그런 걸 고려해서 정말 내려와 준다면 줍줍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보이시고요. 자, 1차적으로 이 정도, 그다음 2차적으로 이 정도, 3차적으로 이 정도, 이런 매수 타임 좀 보시면 안 되겠나 이렇게 보이시고요. 자, 오늘 어쨌든 날벼락을 맞은 위믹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참 저에게 엄청난 정말 이런 영광을 준 위믹스가 내려왔어요. 그죠? 이때 빗썸 인수한다고 했을 때 이때만 해도 이렇게 확 반등을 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인수한다니까 내려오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얘기가 나왔었는 것 같아요. 이 거래량 봤을 때. 그죠? 근데 지금 많이 내린 상태에서 지금 어떻게 될지는 저도 좀 봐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거래량이 뭔가 저는 좀 있지 않나. 이 거래량이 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거래량 분명히 좀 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만약에 211원 정도가 안착이 되는 흐름이 나온다면 거기서 펌핑 한두 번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바닥가 이 정도에서는 충분히 매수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내려온다면 이 정도에서 매수권 가능하고, 211원 전후에서 안착만 하면 펌핑 한번 와서 거기서 끝나는 그런 형태가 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불려의 재미난 카톡 공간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20년 노화된 공개를 해드리고 유사나 개인 리딩은 절대 아니라는 점, 국내 주식, 해외 주식, 가상화폐, 그리고 특히 일반적인 경제 상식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매매 힘드신 분들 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참여 코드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얘기 나누시고요. 이렇게 비공개를 한 이유들은 광고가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주말 앞 재방송 보시면서 위메이드, 위믹스 한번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